안녕하세요. TYK님, 반갑습니다. 아, 보통 그러시네. 보통 여기 들어오시는 분들이 다 쭉쭉 내리다 들어왔대요, 그냥. 저 혹시 제 이 방송의 컨텐츠 뭔지 아세요? 제목은 보고 들어오신 거죠? 김 과장의 취업 상담. 여기 들어오시면 의무적으로 별로 안 땡긴다고? 아, 이런. 내가 그래도 인생의 경험이 많은 사람인데. 사회 전반적으로 깊지는 않지만 얕게 좀 알아요. 적당히 20대, 저요? 아니, 30대 후반. 제 나이 맞춰보세요. 어우, 감사합니다. 어? 정답. 38, 38. 24. 전역했어요? 오, 지금 대학생이에요? 오, 전공이 뭐예요? 나 화학공학과 나왔는데? 유체역학 배웠어요? 아, 이제 3학년 되신다고? 아, 그렇지. 유기화학이랑 물리화학 배우는구나. 맞다, 맞다. 유기화학, 물리화학 배웠다. 이제 3학년 때 본격적으로 헬이 열리겠네. 유체역학, 물질 전달, 열 전달, 이 세 개 배우면 이 세 개가 핵심인데. 이 사람들은 화공과 하면 다 치약이랑 비누 만드는 줄 알아. 다 저 유기화학만 배우는 줄 아는데, 엄밀히 따지면 화학공학은 뭐냐면 유체의 흐름에 대해서 배우는 학문이거든요. 이게 이게 공업화학과가 있고 화학공학과가 있어요. 공업화학과는 그대들이 생각하시는 일반적인 비누 만들고 치약 만들고 화장품 만드는 과가 맞아. 근데 화학공학과는 유체의 흐름에 대해서 배우는 거예요. 그냥 가장 쉽게 생각하시면 건물 안에 배관 다 있죠. 상하수도 설비 다 있을 거고 배관이 뭐 파이프라인이 있을 수도 있고 배관 라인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배관 라인 설계하는데 직접적으로 가장 필요한 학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게 화학공학과예요. 일반적으로는 사람들이 치약 만드는 줄 알아. 나 군대 있을 때 우리 중대장이 맨날 나보고 치약 만들다 왔냐고 그랬어. 아니라고 내가 수십 번을 얘기했지만 듣지 않았지. 전공자 같지 않아요? 나 나름 석사야. 그리고 뭐 하고 싶어요? 아니, 뭐 그냥 돈 버는 거 말고 뭐 하고 싶어, 나중에.
옆에 있으면 소주 한잔 주면서 얘기하겠는데 그게 아니니까 그냥 맨정신이지만 얘기 좀 해봅시다. 어차피 뭐 난 얼굴 까치면 거긴 얼굴 안. 근데 형으로서 조언 하나만 해도 돼요? 혹시 꿈이 없다거나 뭐 가고 싶은 회사가 없다면 화학공학과잖아. 그리고 화공과 갈 때부터 의대 떨어져서 간 거 아니야? 냉정하게? 아니라고? 그럼 화공과 왜 갔어? 오, 공부하러 갔다고? 오, 캐릭터 신선한데? 제가 저 TY님이라면 나는 빨리 의대 아니면 요새 그 뭐냐, 디트랑 미트랑 시험 같이 보잖아요. 난 그거 빨리 준비한다. 관심이 없다고? 아, 이 방송을 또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10년 후에 그냥 지금 테크로 쭉 가서 뭐 어느 회사에 취업하겠지? 취업하고 딱 10년 후쯤 34살쯤에 아, 아프리카 BJ 중에 어떤 형이 나한테 이 말 했었는데 라며 무릎 치면서 한숨 쉴걸? 오늘 잠자기 전에 핸드폰으로 디트나 미트 검색해봐요. 근데 그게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합쳐졌어. 디트랑 미트 뭔지는 알죠? 디트랑 미트 뭔지 알아요? 그거부터 물어봐야 되겠다. 그거 알면 됐네. 빨리 그거 해요. 그냥 내가 왜 디트 미트 얘기를 하냐면 토요일에 내 친구랑 방송을 한번 했어요. 걔는 디트 합격해서 지금 시전원 다니고 지금 실습하고 있어요. 이제 올해 4학년 돼. 올해 4학년 되고 내년 1월에 국시 봐서 내년에 이제 의사가 되는 애인데 걔랑 나랑 친했거든요. 회사 동기였어요. 그런데 걔가 직장생활 딱 4년 딱 했을 때 나한테 회사 그만둘라고 그래갖고 뭔 소리냐고 회사를 왜 그만두냐고 그만두지 말라 그랬지. 야, 그만둘래도 경력 5년 채우고 그만두라고. 그때가 4년 반 정도 했을 때였는데 5년 채우고 가라고. 어디 가서도 경력 쓸 때 3년 5년으로 쓰지 4년 안 쓴다고. 5년 채우고 가라고 내가 막 잡았는데 걔가 딱 나한테 그러는 거야. 야, 난 직장 생활을 계속 할 게 아닌데 3년이든 4년이든 5년이든 뭐가 중요하냐? 난 지금 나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걔가 나한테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야, 왜 나갈라 그래? 야, 우리 회사 솔직히 그때 좀 좋았거든요. 안정적이잖아. 그냥 살 수 있잖아. 나쁘지 않게 살 수 있잖아. 내가 어느 날 일을 하다가 고개를 쫙 들었는데 나의 책상 너머 너머에 앉아 계시는 저 부장님이 나의 20년 후에 미래다? 나한테 딱 이러는 거야. 진짜 내가 20년을 죽을 듯 살 듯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봐야 저 내 책상 두 칸 앞에 있는 저 아저씨의 모습이 나의 미래라는 거예요. 걔가 나한테 딱 그러는 거예요. 어? 약간 나도 뜨끔하긴 했어. 뜨끔하긴 했는데 완전히 와닿지는 않았어요. 그러더니 걔가 진짜로 2015년 1월 4일 날 퇴사를 하더라고요. 퇴사를 하고 지가 모은 돈으로 공부를 시작했어요. 공부를 시작해서 이렇게 똘똘하게 했나 봐. 똘똘하게 했나 봐. 8개월 만에 디트 합격했어요. 15년 1월 4일에 퇴사해서 16년에 걔 입학했어요. 그래서 지금 봤는데 훨씬 좋아진 삶인 것 같더라고요. 훨씬 좋아진 삶이고 그 뒤로 회사의 노예였어가지고 아침 8시에 출근해서 맨날 10시까지 일했었거든요. 회사가 나인 것 같이 정말 열심히 일을 하다가 그 나랑 7년 넘게 일하신 부장님이 계셨는데 그분이랑 사이가 틀어지면서 내가 회사 생활이 좀 어려워졌던 것도 있고 그러면서 나의 미래에 대해서 깊은 고민을 해봤어요. 아직 저 TY님은 아직 깊은 고민까지는 안 하신 것 같은데 그 깊은 고민을 하다 보니 나의 꿈은 무엇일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17년 1월부터 한 6월? 6월까지 진짜 진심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건 무엇일까에 대해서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하루에 12km 걸으면서. 난 뭐가 하고 싶은 걸까? 라고 생각을 해보니 파일럿이 되게 하고 싶었어요. 파일럿이 되고 싶어서 어떤 항공사와 연계되어 있는 교육과정에 서류까지는 붙었어요. 서류까지는 붙고 못 갔는데 안타깝더라고요. 난 왜 이렇게 이른 시기에 이런 생각을 못했지? 그래서 제가 저 TY님한테 지금 가장 근본적으로 해주고 싶은 두 가지.
물론 군대에서 생각 많이 했겠지만 아직 더 생각할 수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첫 번째, 난 무엇을 하고 싶은지를 남은 2년 동안 끊임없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아직 준비하지 않아도 돼. 내가 뭘 하고 싶은지를 먼저 빨리 정할 수 있는 게 난 제일 급한 것 같아. 난 무엇이 하고 싶은지. 이거 첫 번째랑. 두 번째, 대부분의 공대생들은 당연하게, 뭐 요즘은 공무원이 많이 좋아졌지만, 당연하게, 아, 대기업 취업해서 회사 들어가야지? 이게 그냥 당연한 수순이잖아. 그렇지만 그것은 인생의 당연한 수순이 아니다. 내가 선택한 게 아니고 남들이 다 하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따라 했던 것뿐이다. 이 두 가지를 꼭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중요한 얘기.